축하드리고요.
11시 7분입니다. 밤. 이제 정신 완전히 차렸어요. <laughs> 정신 완전히 차렸습니다. 요 선수 약간 공격적이고 200개 이기고 있네요. 포커 죽음 잘한다. 어느 정도 하는 선수예요. 12승 47패 200억 이기고 있고, 서진왕자 땁쟁이 땁쟁이 서진왕자 낭중 히트 처음 보는 선수예요. 저는 12승 19패 32판인데 12승 20패입니다. 408억 이기고 있죠. 아까 그 hold'em에서 바보짓거리 하고 나서 <laughs> 아, 지금 생각해도 자꾸 헛웃음만 나요. 왜 그랬을까? 제가 그런 플레이 한 적이 진짜 오래됐거든요. 아니, 3년 전에 그냥 밥 차렸을 때는 그런 짓 많이 했죠. <laughs> 열받으면 그냥 다 갖다 박는 거야. 다 그냥 뭐 2파켓 갖다 박어, 뭐 10파켓 갖다 박어 그랬는데, 아까 어떤 구독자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킹파켓으로 왜 죽었냐. 평상시면 제가 갖다 박죠. 근데 여기 한 명, 두 명, 세 명이 살아있잖아. 히든판이에요. 특히 히든판. 히든판 아니었나? 뭐 어쨌든 한 명, 두 명, 세 명 있으면 보통 이렇게 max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진짜 100판 중에 90판은 airline이 무조건 나와요. 거의 그래요. 제 경험상으로는. 제가 hold'em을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수만 판 했을 거 아니에요. 한 게임으로도 최소 수천 판? 수천 판은 했을 거예요. 제 전적이 25만 판이잖아요. 25만 판. 총 전적이 25만 판이란 말이에요. 그 중에 바둑이가 한 17만 판, 18만 판 됐을 거고, hold'em도 몇만 판은 될 거예요. 한 2, 3만 판은 될 거예요. 그럼 제가 얼마나 많은 똑같은 상황을 겪어봤겠어요. 1대1, 1대1에서도 제가 킹파켓 갖다 박으면 여기 air run 나오는데 3명이 살았어요. 1명, 2명, 3명. 얘가 max를 때렸나? 평상시였으면 킹파켓 들어가죠. 근데 하도 넘어가니까 이게 확률이잖아요. 킹파켓이 무적이 아니에요. airline도 무적이 아니에요. 그거는 flop 피기 전이나 무적이지. 맞잖아요, 제 말이. 아, 물론 결과적으로는 제가 졌지만, 만약에 제가 킹파켓을 들고 똑같이 3명이 1명, 2명, 3명이 있는, 살아있는 상황이다. 이게 만약에 이 똑같은 상황이 1000판 있다. 그럼 그 중에 900판 이상은 못 먹어요. 이렇게 많이 살아남으면. 제가 킹파켓이고 여기 airline이 아니더라도 3명 정도 살면 보드가 뭐가 깔릴지 모르거든. 뭐 줄로 넘어갈 수도 있어. two pair로 넘어갈 수도 있어. 셋, 뭐 줄, 하트, 별의별 거 다 나와요. 킹파켓은 무적이 아닙니다. airline도 역시 마찬가지로 무적이 아니고, 내가 고수가 되려면 죽을 줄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는 잘 죽었다고 생각해요. 물론 결과적으로는 제가 아쉬웠지. 그것 때문에 열렸지만 평균을 봤을 때, 그 한 판만 보면 무조건 잘못한 건데, 평균을 봤을 때 한 명, 두 명, 세 명이고 제가 킹파켓 들고 있으면 쳤는데 여기서 max가 나왔다. 그럼 거의 airline 나와요. 이제 1000판 하면 그 중에 한 800판 이상은 airline 나옵니다. 해보세요. 해보시면 알아. 제가 바보도 아니고 킹파켓을 왜 죽겠어요. 맞잖아. 뭐 하여튼 구차한 변명이지만 전 그래서 죽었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졌지만 전 9폴드라고 생각해요. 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아, 너무 고맙고요.
런이 다시 올려나? 런 안 오면 이렇게 딴짓해요. 유튜브 보고 막 딴짓해요. 받을게요. 걸렸지? 땁쟁이 걸렸어. 빨리 죽어. 땁쟁이 한 판 잡았습니다. 자, 60억밖에 못 먹었는데 속이 시원합니다. 이거 땁쟁이 잡기 힘들거든요. 서진왕자 땁쟁이 고맙다잉. 석살려서 고맙다잉. 런이 왔어요. 이거 못 먹어도 쳐야죠. <laughs> 고맙다잉 서진왕자야. 80억 먹었어요. 얘거. 얘거 80억 먹기 진짜 힘들거든요. 잘해요. 땁쟁이 중에서도 얘 잘하는 편이야. 땁쟁이도 전 등급 나누거든요. 아, 이건 죽을게요. A급, B급, C급, 그리고 S급. S는 특등급이죠. 얘는 한 B급 정도 돼요. 땁쟁이 S급이 누가 있냐? <laughs> 우리 골프 육사가 있잖아. <laughs> 흑환 골프 육사 S급입니다. 얘는 저랑 동급이야. 골프 육사 이기 힘들어요. 걔가 흑화해서 제가 그나마 요즘 좀 많이 이기는데, 골프 육사가 땁쟁이 중에 S급. 자, 땁쟁이 제가 매번 영상에서 설명해도 모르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저는 제 영상을 찍을 때 다 처음 본다, 제 영상을 다 처음 보신다 생각하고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저한테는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거든요. 나중에 뭐 한 10만 뭐 만약에 100만 갈지 모르겠지만 그때 되면은 기억을 하고 싶어도 못하지만 그때 되면은 제가 초창기 구독자 지금 240명이거든요. 딱 240명? 240명은 온라인에서 저랑 라이브 방송, 다른 사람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면 당연히 기억하고 제 영상에 댓글을 하나라도 남긴다 그러면 전 다 기억할 거예요. 딱 240명입니다. 구독자가 240명. 제가 이분들은 무조건 챙깁니다. 지금이야 뭐 그냥 이렇게 하고 있지만 시간이 좀 지나서 뭐 6개월 뒤든 1년 뒤든 2년 뒤든 뭐 3년 뒤든 제가 계속 이러고 있겠어요? 실력이 이렇게 좋은데? 세계대회 나갑니다. 전 무조건 나가요. 어떻게 해서든 시드 만들어서 나갑니다. 아, 이건 죽을게요. 제가 바둑이가 메인이 아니에요. 시드가 없어서 바둑이를 하는 거야. 왜? hold'em이 메인입니다. hold'em이 메인. 근데 왜 바둑이를 하냐? 시드가 없으니까. 너 형 맞으면 집에 가는 거야. 아이, 죽어야지 이건. 내가 쳐맞을 뻔했네. 누가 이길 것인가? 자, 이모티콘 날려줄 준비. 서진왕자 이겼네. 얘 때문에 엉켰네. 야, 심지어 6이야. 큰일 날 뻔했네. 칭찬해줄 건 해줘야죠. 맞잖아요. 하여튼 저는 몇 년 뒤가 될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대회 나갈 거예요. 그게 뭐 아시아 뭐 대만이 됐든. 왔어? 빠꾸쳐라. 아우, 투카투카인데 쿼터만 쳤어야 되나? 아, 지금 설명하다가 집중을 못했어요. 너무 아깝다. 아, 투카투카 6가 맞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죽어. <laughs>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섞어줘야 돼요. 이기면 좋고 오픈돼도 애들이 얘 봐라, 이렇게 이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기면 이긴 대로 좋고 지면 진 대로 좋고. 자, 500, 야, 왜 500억이 이기냐? 아까 400억이 있었는데? 지금 설명하다 보니까 500억 됐어요. 언제 올라갔지? 그냥 잔바리 먹어서 올라갔나봐요. 크게 먹은 건 기억 안 나니까. 맞아라! 아우, 죽긴 너무 아깝다. 죽긴 너무 아까워. 죽게요. 죽어야지 뭐. 메이드인데. 둘 중에 한 명 메이드야 무조건. 와, 킹으로. 어? 잭이 맞았네?
<laughs> 열받겠다. 맞고 쳤는데. 얘는 수비수잖아요, 전적이. 얘는 땁쟁이. 이 선수는 수비수. 포커 죽음 수비수. 낭중이트 수비수. 땁쟁이. 이 선수 잘 치는 선수 같아요. 황금용 이빨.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잘 치는 선수 같아요. 제 기억에. 요즘엔 못 봤고 옛날에 봤어요. 옛날에. 집중 좀만 더 해야 돼요. 지금 6 같은 게 오니까. 성공했다. 한 방에서 500개 이겼으면. 그죠? 바둑이 5,000방에서 5,500개 이기기가 쉽나. 보통은 max 한 방 먹으면 나가서 담배 피우고 쉬었다 하거든요. 근데 이 방은 지금 잘 되잖아요. 나갈 이유가 없어요. 하여튼 저는 몇 년 뒤가 됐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한 달 있으면 52살이 되잖아요. 52, 55세 전에 전 무조건 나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55. 그러니까 딱 3년 남은 거예요. 3년하고 1개월. 그 안에 못 가겠어요? 지금도 이 정도 수익이 나는데 3년이 지나면 얼마나 더 제가 수익이 나겠어요. 지금도 마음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 가 있어요. 대만에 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긍정이라고 있거든요. 긍정이 hold'em 잘해요. Hold'em 잘합니다. 나이가 지금 30대 초반인데 얼굴은 한 20대 중반으로밖에 안 보여. 잘생겼어요. 근데 hold'em도 잘해. 잘생긴 게 hold'em도 잘해. 아주 기특해 죽겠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지금 한 4, 5개월 전부터 대회를 나가고 있어요. 토너먼트. 대만도 갔다가 베트남도 갔다가 이 동남아 쪽으로. 이제 뭐 일본도 이제 활성화 될 거고 우리나라도 활성화 될 거고 마카오나 라스베이거스는 이미 큰 시장이잖아요. 옛날에는 라스베이거스가 이 gamble 시장을 독점했었는데 마카오가 지금 라스베이거스의 한 5배 정도의 매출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역전했어요. 언제 했는지 몰라. 몇 년 됐대? 한 4, 5년? 3, 4년? 어이, 잘 봐야 돼. 맞아라! 콜 받습니다, 이건. 에이, 죽어야죠. 하여튼 그래요. 그래도 라스베이거스에서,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WSOP가 매년 열리잖아요. 전체 gamble 시장은 지금 마카오가 접수했지만 매출로만 보면 그 상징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상징성. 받아볼게요. 아이, 런이 오다 맞네. 오. 와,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와, 시겁했네. 하여튼 중요한 건 시드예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한 달에 생활비만 500이 들어간다니까. 500 전후. 왜 500이나 들어가냐. 전 혼자 살면 솔직히 한 달에 100만 원이면 그냥 살 것 같아. 100만 원. 젊을 때는 뭐 30대까지는 명품 옷 사야지, 신발 사야지, 뭐 시계 사야지, 예? 가오도 잡아야지. 돈 많이 썼어요. 쓸데없는 걸로. 잘 벌기도 했어요. 전 외식업 15년 넘게 했거든요. 음식점 관련 일. 그러니까 바닥부터 시작했어요. 외식업은. 바닥. 몇 살 때 시작했더라? 24살 때 시작했네. 군대 제대하고 대학교 갔다가 군대 제대하고 대학교 때려치고 사회 처음 나온 게 24살이었어요. 제 기억에. 그때 닭갈비집 그 벼룩시장 같은 거 있죠? 제가 24살 때 65만 원 월급 써있더라고. 65만 원. 지금도 기억이 나요. 첫 월급이니까 잊어버릴 수가 없잖아. 뭐든지 처음은 소중하잖아요. 배팅 나면 죽어요. 히든판은 무조건 죽어야 돼. 그래서 처음에 직원부터 시작했어요. 24살. 한여름에 막 더운데 그 닭갈비집 통유리가 많거든요. 옛날에 그 춘천집이었어요. 춘천집 이름이. 잊어버릴 수가 없어. 제가 그것 때문에 외식업을 발을 들였으니까. 아침에 9시, 10시 출근하면 막 통유리 막 닦는 거예요. 신문지 가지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막 태양빛에. 그렇게 시작했어요. 24살 때. 근데 제가 외식업을 할 줄 저도 몰랐어. 왜 근데 그렇게 됐냐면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제가 평탄한 삶은 아니에요.
다음엔 내가 이긴다.
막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 이것저것 일도 많이 벌려놓고 사고도 많이 치고 돈도 많이 벌고 도전을 하니까 될 것 같다 싶으면 전 도전한다고 했잖아요. 하고 싶은 건 다 한다고 그랬잖아요.
축하드리고요.
닭갈비집에 처음 들어간 거야. 사회생활 제대로 알바 말고 직원으로 처음 해본 건데 거기 점장님이 당구를 좋아하시는 거야. <laughs> 그게 그렇다니까요. 일은 너무 힘들어. 12시간 일했거든요. 한 달 65만 원 받는데 12시간 일했어. 쉰 날 한 달 두 번이었나 세 번이었나 그래요. 얼마나 힘들겠어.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근데 그 당구 점장님이 무슨 사업을 하다가 망하신 분이에요. 잘 나가다가 사업해서 망하고 가족들 따로 떼어놓고 그 외식업 닭갈비집에 처음 들어와서 주방 설거지부터 해서 성공하신 분이거든요. 연세가 있으니까. 처음엔 주방 보조로 들어왔는데 거기 있던 점장님이 이제 나중에 열심히 하고 연세 있으신 분이 그러면 짠하잖아. 그래서 그 점장이 밀어준 거야.
됐다.
패스할게요. 하프.
형님, 그러지 마시고 주방은 한계가 있으니까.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지만 그때는 그랬어요. 크려면, 돈을 벌려면 점장을 해야 돼. 홀로 나와야 돼. 그땐 그랬어요. 한 30년 전이니까 25년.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주방에서 설거지 하다가 나오신 거야. 그때 연세가 제 기억엔 한 40대 후반이나 50대 초반이었어. 제 기억엔 그래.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몇 년 고생해서 점장을 다셨대요. 거길 제가 간 거야. 지역이 경기도 안양에 그 1번가 아시죠? 안양 1번가라고 들어보셨을 거야. 안양은 잘 몰라도 1번가 옆에 모텔 골목 있어요. 여기가 1번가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1번가야. 그럼 이 반대편에 중앙시장 있고 이쪽을 남부시장인가로 불렀어요. 여기 가면 모텔 골목 있어요. 여기 닭갈비집이 있었던 거야. 여기서 첫사랑도 만났고 <laughs> 스토리가 많아요. <laughs> 하여튼 그래서 제가 외식업을 시작을 해서 바닥부터 해서 쭉 올라가서 점장을 딱 3년 만에 달았어요. 바로 단 건 아니에요. 이거 하다가 여기서 첫사랑 만나고 깨지고 밤일 하다가 막 이것저것 막 다 해보는 거야. 웨딩 플래너 한다고 홍대 가. 또 뭐 했더라? 무슨 이름이 지금도 기억나. 레포츠 파티라고. 지금은 이런 업체가 많잖아요. 근데 그 당시엔 그런 게 없었어. 웨딩 산업하고 쌍벽인 그런 산업인데, 그러니까 스포츠 관련된 거를 일반인을 가입을 받아서 홍보를 해서 재밌는 놀이를, 레크레이션을 같이 해주는 거야. 뭐 총 쏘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은 보편화됐지만 그때 당시엔 그런 게 없었거든. 강남 어디였지? 거기 뭐 있는데? 무슨 사거리, 뱅뱅 사거리. 거기 사무실이 있었어요. 이거 닭갈비집도 해보고 뭐 밤일 웨이터도 해보고 뭐 노가다도 해보고 뭣도 해보고 뭣도 해보고 하다가 그거를 27살 땐가 제가 했어. 27살 때.
콜.
맞고 나면 죽어야 돼. 아, 예. 콜. 아, 이거 졌다 콜 할게요. 이거 봐요. 이런 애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졌다 콜. 딱 진 것 같았는데 궁금하잖아. 지금 500억에서 370억까지 떨어졌네. <laughs> 아, 진짜 피곤하다, 피곤해. 뭐 하여튼 그래서 거기 갔는데 저는 경력이 없잖아. 거기 사장이 여자였는데 저랑 동갑이었어. 지 아빠가 1억을 준 거야, 사업자금으로. 딸아, 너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사업 한번 해봐야지. 1억 줄 테니까 그냥 가볍게 놀아봐. 요런 개념으로 준 거야. 금수저. 좀만 더 나갈게요. 런이 완전 끝났어요.
아, 얘 좀 맞아주지. 그럼 베이스 한 거야 돼요. 에라이 <laughs> 런이 끝났어. 이거 봐. 1, 2 베이스, 1, 2 10 베이스. 그래가지고 거기 한 1년 다녔나봐요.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뭐 했겠어. 거기 여사장 있었고 프로그래머 한 명 있었어요. 저보다 나이 많은 남자였는데 프로그래머 있고 여사장 있고 프로그래머 있고, 그리고 또 그 사회체육학과 나온 전문적으로 나온 뭐 레크레이션 자격증 있고 이런 거 행사 진행하는 그 전문으로 배운 사람이 있었고, 그 밑으로 여자애 하나 들어왔고 이쁘장한 애. 지금도 그런 게 다 기억이 나요. 오래됐는데도. 20년 됐네. 20년. 20년 넘었네. 뭐 하여튼 인생에 우여곡절이 많아요. 다 그렇잖아요. 뭐 저만 그런 건 아니잖아. 외식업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하여튼 지금 까먹었어요. 내가 이 얘기를 왜 꺼냈는지 까먹었어요. 이런저런 막 얘기가 막 산으로 가는 거야. 광증 제가 <laughs> 설명했죠, 아까 영상에서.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가. 그러니까 정상인과 미친놈의 중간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정상이었다가 가끔가다 이렇게 미친놈으로 가는 거야. 갔다가 다시 돌아와. 그러니까 365일 중에 시간으로 치면 한 2, 30일 되겠다. 시간으로 치면. 정상은 아니야. 하여튼 제가. 아우, 잊어먹었어요. 이 얘기 왜 꺼냈는지. 하여튼 그랬어요. 이런 막 자기만의 스토리가 있잖아요. 술안주거리. 나중에 저 만나시면 제가 많이 해드릴게요. 지금 왜 얘기했는지 잊어버렸어. 영상 돌려보기 전엔 몰라요. 이방 런이 끝났으니까 아까 500억까지 올라갔잖아요. 한 10판만 더 해보고 나갈게요. 지금 애들은 안 달라 있거든. 저 혼자 아, 이거 한번 쳐줄 때 됐어. 아, 죽어야지. 얘랑 한번 승부 볼만한데 이런 공격수들은 제 스타일을 알잖아요. 승부를 안 봐주면 답답하거든. 뭐 얘야 뭐 수비수고, 얘도 수비수고, 얘는 똠쟁이고, 얘밖에 없거든. 붙었어.
너무 부럽다.
분위기 후끈해졌다. 이제 여기서 한 방 먹고 튀어야 돼요. <laughs> 이렇게 해줘야 돼. <laughs> 잘했다고. 그래, 방을 난장판으로 만들어봐. 한 방 먹자. 맞았어. 맞고 나면 죽어야 돼.
먹자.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됐어요. 아, 이제 헛소리 그만하고 <laughs> 한 방 먹고 나갈게요. 500억까지 갔었는데 사람이 그렇잖아. 500억까지 갔으면 500억이 내 돈이지, 본전이지. 그래 안 그래요? 히든판에서 맞아야 잘 먹거든요. 팔따. 맞어. 다 죽어버려. 설마 지겠어? 먹었어, 먹었어. 100% 먹었어. 나이스! 또 져라. 저번처럼. 골프 나와라. 뭐야?
좋고, 메이드.
나이스!
좋고요.
저번에 이랬는데 저 서드 맞았잖아요. 히든판에. 골프 나왔잖아. 기억나시죠? 한 5일 됐나? 저녁에 히든판 갔는데 max 들어갔는데 저는 투카, 투카, 투카 답. 얘는 쓰리카, 쓰리, 아니 저는 투카, 투카 답. 얘는 쓰리카, 쓰리카 답 했는데 서드가 딱 떨어지는 거야. 이제 아싸 했는데 아싸 했잖아요. <laughs> 골프 나왔어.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답쟁이 맞으면 넌 집에 가는 거야? max다 임마. 어떡할 건데? <laughs>
고맙고요.
아, 지금 상황에 삥에서 빠꾸를 칠 수 있는 상황 아니에요. 근데 얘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애요. 삥 쳤다가 빠꾸. 765 이겼습니다. 아, 속이 다 시원하다. 나갑니다. 미련 없어요.
다이.
여기서 또 하나 내려가면 아, 리플레이 봐야죠. 이렇게 기분 좋을 땐. 자, 런이 없다가 이게 승우판이잖아요. 런이 없었어요. 이게 뭘로 먹었냐? 얘기하다 보면 이게 잘 안 들어와, 눈에. 그래서 유튜브라는 직업이 그렇게 쉬운 직업이 아니에요. 특히 뭐 유장군, 유선이 아시죠? 아, 이걸로 먹었구나. 하여튼 gamble 하시는 소서님, 이소서님이나 gamble을 하면서 채팅을 읽어주고 이거 대화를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정신이 분산되거든. 아까 이게 이건가? 내가 진 거? 그거 같은데? 아, 2346. 제가 졌다 콜 할게요 한 거 그거잖아. 투카 투카인데 이렇게 나온다니까. 저도 이거 오늘 몇 번 맞았잖아요. 근데 아, 졌다 생각은 했는데 하프니까 졌다 콜 한 거예요. 기억나시죠? 그래. 얘는 또 뭐야? 나도 잡아봐라? 얘는 또 뭐야?
어떠세요?
좀 이따 댓글 확인할게요. 나도 잡아봐라 라는 댓글이 올라왔어요. 아, 잡아달라면 잡아주진 않은 실력이 되잖아요. 지금 760억 먹었는데 <laughs> 350억에서.
자, 헛소리 이제 그만하고 마지막으로 기분 좋게 마무리하려면 요걸 봐야죠. 요렇게 연장 먹었네.
좋았어요.
뭘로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 146, 357. 아, 1238? 제발 넘어가지 마라 얘한테 그거잖아요. 먹었고 바로 다음 판이잖아. 그러니까 상황은 항상 이렇게 나와요. 연달아서 거의 그래. 10번 중에 9번은.
모두들 hi hi.
자, 천천히 볼게요. 수비수. 수비수였나 땁쟁이였나 기억 안 나요. 서진왕자는 확실히 땁쟁이고, 수비수, 수비수, 땁쟁이, 공격수, 황금용이빨. 상황은 항상 이렇게 나와. 자, 정상 배속 볼게요. 다 죽었고 1, 2, 5 베이스니까 당연히 제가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날려버린 거죠. 전 얘 메이드 된 줄 알았어. 최소한
패스할게요.
메이드는 된 줄 알았지. 고맙다잉.
메이드.
아, 이게 마지막에 전 콜을 누른 줄 알고 큰일 날 뻔했어요. 시간 3, 2, 1 땡 하면 그냥 자동 폴드야. 제가 콜을 안 누른 거였어. 설명하다가. 자, 재밌는 건 슬로우로 한 번 더. 얘가 하프 치니까 저도 하프 쳤고 따다닥 다다다이 했고 얘는 빠꾸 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패스할게요.
코 죽어라 파면 뭐해. 이렇게 한 방에 갈 건데. 얘 이 방에서 한 80판 했나? 60판 정도 했을 거예요. 60판. 자, 설명하느라고 제대로 못 봤으니까 정석으로 딱 한 번만 보고 히든판은 배팅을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카드를 못 봅니다. 이게 반짝 빛났잖아요. 빛나면 그때 카드 확인하는 거야. 그러니까 배팅을 먼저 하고 뚝 했는데 6이 맞았잖아. 아이고 감사합니다지 뭐. 고맙다이 낭중이티야.
패스할게요.
아따 기분 좋아. 기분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
메이드.
아까 그 홀덤 그 <laughs> 바보짓 하고 잠깐, 아, 지인 형님 카톡 왔어요. 자, 여기까지. 고맙다이 낭중이티야. 너 때문에 기분이 날아갈 것 같다 야. 생유.